코덕들 또 또 또 주목! 십칠 일까지 성수동에서 쿠팡 메가 뷰티쇼 버추얼 스토어가 특별한 혜택과 함께 열려. 현장픽이 주목한 오늘의 장소는 쿠팡 메가 뷰티쇼야. 메가 뷰티쇼 오픈 당일 성수동을 다녀왔어. 이번 쿠팡 메가 뷰티쇼 버추얼 스토어는 베이컨트 성수에서 열리는데 일 년에 딱 세 번만 열리는 대규모 뷰티 축제야. 지난 일 일 사전 예약 오픈 여섯 시간 만에 전 일정이 매진되면서 이천여 명이 방문 예정이야. 이번 뷰티쇼는 테마별 체험존으로 구성했어. 메인 브랜드들이 참여한 MEGA PLANET, 베스트셀러 브랜드들이 모인 Top Planet, 라이징 브랜드와 신제품을 선보이는 New Planet, 참여한 이벤트의 리워드를 수령할 수 있는 기프트 플래닛, 총 네 개의 체험존으로 구성해 뷰티쇼를 더 재밌게 즐길 수 있어. 먼저 메가 플래닛을 살펴볼게. 닥터지, 투쿨포스쿨, 마녀공장, 브이티코스메틱, 셀퓨전씨, 아벤느, 메디필, 아이오페, 숨 삼십칠 도 등 쿠팡의 아홉 개 메인 브랜드들을 체험할 수 있어. 특히 최대 칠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제품을 선보인다고 하니까 많이 사서 쟁여놓자. 다음은 New Planet이야. 노프랍, 휴캄, 오우즈너리, 아이디플라코스메틱, 믹순, 에르쯔틴, 라비오라, 클레어스 등 아직은 생소하지만 떠오르는 라이징 브랜드들과 여러 신제품들을 체험할 수 있어. 다음은 탑 플래닛인데 이곳은 메가 플래닛과 겹치는 브랜드들이 있어. 닥터지, 달바, 디오프러스, 이니스프리, 아이오페, 헤라, 아벤느, 바닐라코, 키스미 등 쿠팡의 베스트셀러 브랜드들을 만나볼 수 있어. 지난 메가 뷰티쇼에서 호응이 좋았던 뷰티박스 증정 이벤트도 진행하는데 기프트 플래닛에서 그 뷰티박스를 수령할 수 있어. 그 외에도 다양한 특별 프로모션이 있어. 혜택은 반값, 예쁨은 두 배, 일 플러스 일 득템 찬스에서는 쿠션 앰플, 아이라이너 등 인기 제품을 원 플러스 원으로 구매할 수 있다고 하니까 가서 재밌게 구경하고 필요했던 화장품도 싸게 사자. 그럼 끝.